네, 이슈대담 시간입니다. 이데일리 이정훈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코로나19가 수개월 동안 우리를 괴롭히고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우리가 또 방역에 최선을 다하면서 많이 국가별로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어느 정도 좀 진정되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나라들을 중심으로 조금 세계 곳곳에서 각국에서 조금 경제 활동이 재개되는 그런 지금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네, 뭐 국가마다 지역마다 누적 확진자의 그 그래프죠. 이렇게 우상향 곡선의 그래프가 평탄해지는 각도는 조금씩 다르지만 어쨌든 간에 누적적인 확진자가 조금 진정 국면으로 들어가면서 각국 입장에서는 빠르게 좀 경제를 재가동하는 양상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코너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차피 코로나가 가을에 겨울에 2차 대유행이 나타날 거라면 그때까지 계속 1년 가까이 경제를 계속 닫아놓고 갈 수만은 없다라는 위기의식들이 각 정부로 하여금 이렇게 경제 재가동의 속도를 내게 만드는 그런 핵심적인 동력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인데요.
네. 네. 예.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52개 주 가운데 엊그제까지는 33개, 지금 간밤에 추가로 몇 개 주들이 발표하면서 지금 총 47개 주가 일단 지금 당장 경제를 재가동하진 않지만 재가동하는 스케줄을 확정한 주가 지금 47개에 이르고 있다라는 거고요.
네. 그렇군요.
다만 이제 이 코너에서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뉴욕주를 비롯한 뉴욕이나 뉴저지를 비롯한 미국 경제 전체 GDP 한 10%를 차지하고 있는 동부의 핵심 몇 개 주는 아직까지 경제 재가동의 일정을 밝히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소 뭐 미국 경제 반등에 제한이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미국 경제 상당 지역들은 경제활동 재개의 그 스케줄을 지금 확정해 놓은 상태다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뭐 개별 기업을 봐도 뭐 애플 같은 경우도 지금 엊그제죠. 미국 내에 애플 스토어를 이번 주 내에 이제 전부 재개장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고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매장 재가동 계획을 지금 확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결국은 미국 정부, 주정부, 미국 기업들조차도 지금 전체적으로 다시 경제 문을 열어놓고 경제 활동을 재개하겠다, 일상으로 돌아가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비단 미국뿐만이 아니고 유럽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스페인 같은 경우는 확진자가 가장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수도인 마드리드 또 바르셀로나 이 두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그 이동 봉쇄, 경제 봉쇄 조치를 다 완화하기로 지금 확정을 한 상태고요.
네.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지금 중고등학교, 일반 학교들 개학이 완료된 상태고요. 덴마크 같은 경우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경기를 위해서 가게들 영업을 일단 재개한 상태다라는 거고요. 가장 지금 유럽에서 타이트하게 이동 봉쇄 조치를 내렸던 나라는 프랑스였거든요.
음.
프랑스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외출할 때도 외출 허가증을 받고 나가도록 지금 규제를 하고 있다가 이 외출 허가 제도가 지금 폐지가 된 상태고요.
아, 그렇군요. 네.
11일부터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순차적인 개학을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뭐 이탈리아, 영국 역시 지금 순차적인 그런 어떤 단계적인 봉쇄 조치 완화를 지금 발표해 놓은 상태고요.
네.
심지어는 지금 여전히 이 코로나19 확진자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인도와 일본조차도 경제 정상화의 그 길을 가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이달 말, 그러니까 5월 31일까지 일단은 국가 긴급 사태 선언을 연장해 놓은 상태인데요.
예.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는 5월 31일 이전에 긴급 사태를 해제하겠다라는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못 그 추이가 주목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뭐 아직 코로나19 사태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각국에서 좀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의지를 보이는 것은 그만큼 국가들의 경제 사정이 상당히 좀 심각하다는 판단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경제활동 재개 소식, 증시에는 상당한 힘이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뭐 시장은 항상 꿈을 먹고 자란다라고 얘기하듯이요.
네.
항상 그 미래의 가치를 지금 현재 가격에 반영하려는 노력들은 시장 참가자들이 늘 하게 되는데요.
네.
뭐 오늘 간밤에도 지금 뭐 나스닥을 제외하고는 조금 조정을 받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S&P 500 지수 지금 3월 말 이후에 한 달 반 정도 기간 동안 지수 전체가 25% 상승하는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군요.
심지어 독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안정된 양상을 좀 보이면서 독일 닥스 지수 같은 경우는 같은 기간 동안 32% 가까운 상승세를 보였고요.
네.
프랑스 역시 CAC 40 지수 같은 경우는 20%가 넘는 상승률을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게 그러니까 조정된 이후에 이 정도의 20, 30%의 상승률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제가 3월 말을 말씀드린 건 3월 20일경이 사실은 미국 그 증시의 최저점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최저점, 바닥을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반등했느냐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네. 예.
뭐 기타 이런 그 국가 대표 지수뿐만이 아니고 이 그 경제 재개가 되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 코로나로 인해서 역으로 말씀드리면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직격탄을 맞았던 기업들 주가도 빠르게 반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같은 기간으로 보면 미국 그 동부와 서부에서 가장 대규모 카지노와 리조트를 운영하고 있는 MGM 리조트 같은 경우 같은 기간 동안 한 달 반 동안 주가가 지금 70% 급등하는 양상을 보였고요.
네. 예.
전 세계에 엄청난 그 크루즈선을 운행하고 있는 카니발 홀딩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지금 75% 넘는 급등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양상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뿐만이 아니고 디즈니도 지금 디즈니 전 세계 디즈니가 이제 약간 좀 개장을 다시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한 30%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네.
갭이라든지 또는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이런 종목들 역시 주가가 지금 33, 한 35% 정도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다시 사람들은 레저 활동에 돈을 쓰고 다시 관광을 시작할 것이고 비행기를 타기 시작할 것이고 옷을 구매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들이 지금 개별 주가 또 개별 주가를 통해서 전체 지수에 동시에 반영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 코로나19 사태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직격탄을 맞았던 업체들의 주가가 아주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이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좀 증명하는 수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경제활동을 재개한 나라에서 조금 또 우려되는 상황, 코로나 감염 상황이 좀 악화되는 그런 모습들도 지금 좀 조짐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우리나라 상황이 되겠죠.
네.
지금 최근에 며칠간 지금 이태원 클럽에서 발생한 그 지역 감염 그 확산에 대한 공포감들이 다시 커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죠.
뭐 그래서 이제 간밤에 월스트리트 저널을 보면 지금 한국 상황, 한국이 겪고 있는 추가적인 2차적인 감염 확산 사태가 바로 경제와 우리 사회가 이 코로나19 사태로부터 정상으로 회복하는데 얼마나 어려운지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을 정도로 한국 상황을 전 세계가 예의주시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독일 같은 경우 아까 닥스 지수가 30% 넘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최근 나타나고 있는 독일 상황은 뭐 썩 좀 우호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죠.
지금 코로나19에 따른 재생산 지수, 그러니까 감염자 한 명이 몇 명에게 이 감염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네. 아. 네.
그 지표를 보면 지금 지난 6일에 0.65명까지 지금 급격하게 줄었다가 다시 지금 최근에 1.1명까지 늘어나면서 이를 항상 이 기준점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이 한 명 이상에게 퍼뜨리기 시작하면 지역사회의 감염이 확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렇죠. 더 늘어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한 명을 다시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그래서 독일 경제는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다시 감염은 또 일부 지역에서는 확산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러시아 같은 경우도 지금 빠르게 재개를 했지만 지금 최근 일주일째 하루 10,000명 이상 확진자가 신규로 발생하면서 뭔가 지금 또 공포감이 스물스물 지금 기어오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네.
중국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사태를 가장 먼저 맞은 이후에 뭐 한때는 코로나 신규 감염자가 하루에 0명까지 갈 때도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어제 보면 지금 열흘 만에 처음으로 확진자가 17명을 기록하면서 두 자릿수를 다시 기록했다.
그렇죠. 네.
지금 전 세계에 나타나고 있는 독일, 러시아, 뭐 중국, 한국 이런 양상들 자체가 좀 빠르게 사회로 일상으로 복귀했을 때 경제를 재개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재감염 위험도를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경제활동 재개를 시도하자마자 뭐 독일 같은 경우는 재생산 지수가 다시 1을 넘기도 하고 또 중국 같은 경우도 다시 또 신규 확진자 수가 두 자릿수를 기록하는, 그러니까 중국 인민은행이 어제 경기 부양에 대한 강한 의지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가 소폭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바로 이런 2차 감염에 대한 우려, 2차 확산에 대한 우려가 그만큼 또 두려움을 자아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2차 확산 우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렇죠. 지금 무디스 글로벌 신용평가사죠. 무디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를 맡고 있는 마크 잔디.
네.
제가 이제 뉴욕 특파원을 할 때 인터뷰를 직접 했던 분이거든요.
그렇죠. 외신 기사에서 아주 자주 볼 수 있는 이름이잖아요.
굉장히 예. 맞습니다.
네.
굉장히 저명하신 분이고요.
네.
미국 경제 또 부동산 경기에 대한 가장 탁월한 식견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라고 얘기되고 있는데요.
네.
이분이 이제 했던 경고 자체가 어제 했던 경고 자체가 지금 미국 언론들에 엄청나게 회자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코로나가 다시 2차 대유행을 맞게 되면 미국 경제는 공황 상태로 갈 수밖에 없다. 굉장히 좀 암울한 전망이죠.
네.
특히나 지금 아직까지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신규 확진자가 다시 늘어나게 된다면 지금 약간 반등, 바닥을 찍고 반등하려는 기미를 보인 미국 경제가 다시 급강하할 수 있다. 아래로 다시 추락할 수 있다라는 경고를 날렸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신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문을 열기 시작한 미국 경제에 이런 메시지를 던졌다. 굉장히 좀 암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동안 사실은 이 코로나19에 따른 경제 봉쇄에 가장 부정적인 목소리를 냈던 사람이 바로 그 테슬라의 그 일론 머스크 CEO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제는 간밤에 보니까 나를 잡아가더라도 공장 문을 다시 열겠다라고 지금 간밤에 또 얘기했는데요.
네. 예.
반대편에 있는 이 코로나19에 따른 수혜를 가장 많이 보는 언택트의 대표 기업이죠. 페이스북 같은 경우 마크 저커버그 CEO는 오히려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섣부른 경제 재개로 인해서 미국 보건 비용, 또 미국 경제가 더 큰 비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의 경제 봉쇄를 더 유지하자라고 오히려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또한 간밤에 이제 세계보건기구 WHO 역시 좀 성급한 경제 재개를 할 경우에 코로나19 사태가 재확산되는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경고 목소리를 동시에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이 코로나19 사태 확산 이후에 나타나는 경제 재개 기대감도 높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우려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엊그제 사실 어제 이제 정다슬 기자가 잠깐 소개했지만 중국 같은 경우 지금 경제 봉쇄로 인해서 눌렸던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보복 소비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 경제 활동을 재개한다고 해서 당장 어떤 총수요가 가파르게 코로나 이전 사태로 회복할 것이냐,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는 거죠.
네.
그래서 미국은 지금 미국 경기가 향후에 뭐 경제 제재를 풀더라도 U자형 회복보다는 나이키, 이렇게 나이키 모양 있죠.
네. 그래서 떨어질 때는 급하게 떨어지지만 오를 때는 서서히 오르는 그런 구조이죠.
나이키자. 그렇죠. 그렇죠. L자보다는 좀 낮지만 완만하게 반등하는 또는 반등 속도가 거의 우리가 느끼기 힘들 정도의 더딘 회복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증시에서 나타나고 있는 경제 재개에 대한 기대감들 좀 너무 과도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동시에 좀 갖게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뭐 앞서서 우리나라 언급을 살짝 해주시긴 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현재 방역 그 상황이 아주 아주 잘 해오다가 지금 최근에 조금 뒷걸음질 치는 그런 모습이 좀 안타깝게 지금 느껴지는데요.
네네. 네네. 그렇죠. 지금 그 이태원 클럽에서 발발했던 감염 자체가 지금 뭐 각 지역에 있는 콜센터들 또 군대, 지금 군대 내에 확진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네.
뭐 백화점 뭐 등등 사회 곳곳 또 전국 뭐 제주도 부산까지 지금 이 클럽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 이틀간 신규 확진자가 30명대를 지금 계속 기록하면서 한국 상황도 만만치 않은 국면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걸 반영하듯 어제 이제 오는 13일부터 순차적으로 개학하기로 했던 초중고등학교 개학이 또다시 일주일 연기되면서 방학이 다시 이제 굉장히 <laughs> 길어지는 이런 양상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특히 어제 이제 중대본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아직까지는 좀 더 검토해야 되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좀 더 상황이 좋지 않으면 지금 생활 속 거리두기 자체를 다시 이전 사회 속 거리두기로 다시 전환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코멘트가 어제 나왔었기 때문에 상황 자체는 다시 역행할 수도 있다라는 어떤 최악의 가능성도 동시에 좀 감안해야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아마 뭐 이런 상황들도 우리 시장에 조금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제도 코스피가 0.5% 정도 떨어지기도 했고요. 아마 증시에도 이런 상황들이, 그러니까 수혜주들은 또 오르고 또 역으로 떨어지는 종목들도 있었을 것이고요.
네네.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그렇죠. 다시 이제 이 확진자가 늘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한 우리 국민들 자체가 굉장히 그동안 피로감이 쌓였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그 피로감이 이제 생활 속 거리두기를 통해서 이제 좀 풀리나 했는데 사실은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실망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어떤 실망 심리가 시장에도 좀 반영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비단 이제 지수를 억누르는 것뿐만이 아니고 개별 종목 간의 엇갈린 양상도 동시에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건데요. 계약이 연기되면서 등교 계약이 또다시 연기되면서 온라인 교육주들이 어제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YBM넷 같은 경우는 주가가 상한가로 장을 마감했고요. 메가MD 같은 경우도 주가가 19% 넘는 급등세를 보였고요. 애니 능률, 온라인 교육과 교재를 같이 만드는 업체죠. 여기도 주가가 지금 16% 넘는 급등세를 지금 보였다.
네.
핵심적인 수혜 가능성이 좀 더 남아있다라는 거고요.
또 한때 이제 백신 치료제 개발로 인해서 시장에서 잊혀졌던 테마주죠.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다시 강세를 다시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씨젠 같은 경우 장중에는 7% 올랐다가 종가에는 한 1.3% 오르긴 했지만 그 외에 뭐 랩지노믹스라든지 관련주들이 다시 부각이 되면서 투자자들의 뇌리에 다시 이제 되돌아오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네.
반대로 이제 뭐 다시 이제 영화관 관련주들이 좀 급등세를 좀 보였다가 다시 약세로 돌아서는 양상이었습니다. 그래서 CJ, CGV라든지 뉴 같은 영화관을 운영하는 업체 또 영화 제작사들 주가가 약세를 보이면서 극명하게 어제 양상들이 시장에 반영됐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또 투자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네.
앞으로의 증시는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이냐, 어디로 갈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해주시죠.
네네. 그렇죠. 간밤에 또 나스닥 지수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한번 말씀드렸지만 올 1월 1일 이후 1월 1일 대비해서 지금 가격이 오히려 상승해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스닥 시장, 그러니까 미국 기술주를 대표하는 나스닥 시장을 중심으로 한 미국 증시 상황 자체는 이미 코로나 사태를 잊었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본다 그러면 지금 증시 상황은 충분히 반등할 만큼 반등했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이런 그 증시가 가지고 있는 valuation 부담감들이 시장에 좀 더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 재개의 기대감들이 실제 기업 실적이나 또는 경제지표 개선으로 나타나기 전까지는 성급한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특히나 이제 경제뿐만이 아니고 증시도 심리에 굉장히 민감해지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재확산에 대한 공포감이 살아날수록 실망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고 이런 강해진 실망 심리는 증시 자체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말씀을 동시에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valuation 부담이 늘어난다는 말은 업종별로 종목별로 좀 그 차별화가 나타나는 그런 각개약진 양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향후에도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군 중심으로 매기를 집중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총수요가 반등하기 힘들다라고 보여진다 그러면 그동안 이 코너를 통해서 자주 말씀드렸듯이 신규 수요 창출이 지속적으로 가능한 언택트 관련주들에 대한 그런 어떤 매수를 집중할 필요가 있겠고요.
네.
또 이 코로나 사태와 상관없이 구조적인 성장이 가능한 종목군들에 대한 관심도가 분명히, 분명히 필요하다.
네.
특히 지금은 저금리 국면이기 때문에 싼 금리로 자금을 조달해서 성장 부분에 신규로 투자해서 성장 사업을 계속 키울 수 있는 기업군들, 지금 뭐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수혜주들, 뭐 반도체 관련주나 기타 통신 관련주들이 핵심적인 어떤 관련주가 되겠는데요.
네.
그런 구조적인 성장 가능 기업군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 동시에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자, 성급한 추격 매수는 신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업종별 또 종목 간 차별화 장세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분명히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을 중심으로 좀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